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5월 15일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미국 시장은 하락 마감했죠. 하락이 크진 않았습니다. 하락하다 막판에 낙폭을 좀 줄이고 끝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미국 시장은 기대 인플레이션과 지역은행에 대한 우려가 시장에 많은 영향을 미쳤다고 합니다. 아시겠지만 얼마 전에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됐는데 유가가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소비자 물가지수가 4.9로 내려왔어요. 4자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전달에 5가 나왔죠. 그래서 인플레이션 둔화가 되는구나, 뭐 이런 분위기가 형성됐었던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장기 인플레이션이 기대치를 넘어서는 그런 상황이 됐죠. 미시간 대학에서 발표를 했는데요. 1년 기대 인플레이션이 4.5, 전달에 4.6이었으니까 전달보다는 줄었어요. 근데 시장 예상치가 4.4였고요. 5년 기대 인플레이션이 3.2%, 전달 3.0%였으니까 높아졌죠. 그리고 예상은 2.9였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그 인플레이션 둔화가 되지 않고 있구나라는 모습이고요. 이 인플레이션은 2011년도 이후로 최고치를 경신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또 미국 시장을 흔들어 버린 거죠. 인플레이션 소비자 물가지수가 4로 내려오면서 4.9로 내려오면서 이제 금리 인상 안 하겠구나, 멈추겠구나라는 어떤 기대감과 여러 가지가 공존하는 상황이었는데, 장기 인플레이션은 또 그렇지 못한 상황이 나타나고 있어서 지표가 오락가락하는 그런 모습이 있는 상황이었고요. 그다음 팩웨스트라는 지역은행이 20%가 폭락을 했잖아요. 이유는 일주일 동안 예금 인출이 9.5% 정도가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이 빠져나간 거죠. 그 영향을 받았다는 거죠. 근데 팩웨스트는 지난번에 그 퍼스트 리퍼블릭 회사처럼 똑같이 지금 예금 인출이 문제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사실 근데 인터넷이 발전해서 옛날에는 회사가 문제가 있다 그러면 은행을 찾아가 돈을 이체를 했잖아요. 그렇죠? ATM기를 이용하든가. 근데 요즘은 전부 핸드폰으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뭐 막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불안하면은 대형은행으로 돈 옮길 수밖에 없는 거라 지역은행들이 계속해서 문제가 될 수 있죠. 실제로 미국에서 지역은행들이 계속 문제가 되고 있는데 아직 뉴스가 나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지역은행에서 문제가 된다면 이제 은행은 대형은행으로 다 돈이 몰리지 않겠나 뭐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그 지난주에 또 문제가 될 것 중에 하나가 정부 부채 한도 협상이 결렬됐죠. 정부하고 그 의회 의원들하고 만나서 얘기를 했는데 아무 뭐 결론이 없었던 상황인데요. 그게 원래 12일 날 다시 회의를 갖기로 했다가 이번 주로 옮겨졌어요. 그래서 이번 주 체크 포인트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정부 부채 한도 협상, 이게 어떻게 나올 거냐에 대한 부분이에요. JP모건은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뭐 시장에 패닉이 올 수 있다 뭐 이러면서 워 룸이라는 어떤 회의를 설치를 했답니다. 그래서 거기서 하루에 3번씩 회의를 한다고 하네요. 상당히 심각하게 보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번 정부 부채 한도를 6월 전에 이렇게 높여주지 못하면 위기가 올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실제로 미국 의회 예산국에서 예산국이 12호 보고서를 보면요. 6월 첫째 주, 둘째 주 어느 시점이든 정부가 채무를 갚지 못할 상당한 위험이 있다고 경고하는 그런 모습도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전체적으로 계속 이 정부채 한도에 대한 부분인데요. 근데 과거 사례는 이 정부채 한도가 문제가 됐던 것은 딱 한 번밖에 없었거든요. 나머지는 결국 주가를 못 가는 쪽으로만 했었지 패닉으로 끌고 간 경우는 거의 없어서 한 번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번에 어떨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JP모건이 계속해서 시장의 주도자로 나타나는 그런 모습이 특징이네요. 그것도 특징인 거고요. 그 다음에 이번 주에 봐야 될 게 이제 아시겠지만 지표에서 소매 판매 지표를 봐야 돼요. 소매 판매도 어떤 식으로 갔는지. 왜냐하면 미국은 그 소비가 대세이기 때문에 소비가 굉장히 크잖아요, 비중이. 그래서 소매 판매의 모습을 좀 확인해야 될 것 같고요. 제롬 파월 등 연준 당국자들의 발언이 이번 주에 또 있습니다. 이제 그들의 발언도 우리가 또 봐야 되는 상황이죠. 왜냐하면 이 제롬 파월들이 이제 이 부채 한도에 대한 발언을 어떻게 할 건지, 기대 인플레이션에 대한 뭐 어떤 부분을 얘기할지, 또 소비자 물가지수가 5 밑으로 내려오면서 연준이 금리 인상이 멀어졌다, 이제 멈춰졌다, 뭐 이런 얘기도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연준의 의견, 의중, 뭐 이런 걸 듣는 이번 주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기술적으로는 사실 이제 미국 시장도 굉장히 어려운 쪽으로 흘러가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좀 보고 있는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좀 봐야 되겠죠. 나스닥 0.35% 하락, 다우는 0.03% 하락. 별로 안 하락했죠. 근데 사실은 이 60에서 싸움을 계속하고 있죠. 벌써 3일째죠. 그렇죠? 지난번 60일 근처까지 갔다 올라갔다가 목요일날 60일 찍고 올라갔다가 다시 60일 찍고 또 올라갔죠. 60을 지키는데 이게 마이너스 0.6% 정도밖에 안 됩니다. 제가 볼 때는 기술적으로 굉장히 어려울 거라고 좀 판단하고 있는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나스닥은 여기를 돌파하는 것처럼 보이더니 또 그 안으로 회귀하기 시작했죠. 장중한 때 0.9%까지 밀렸다가 0.3% 정도로 마감을 했는데요. 이번 주에 어떤 부채 한도에 대한 어떤 정확한 명확한 결론이 없으면 이제 시장이 그 영향을 좀 받을 수 있다. 뭐 이런 해석도 해볼 수 있고요. 또 제롬 파월이라든가 그들의 어떤 생각, 그 다음에 이 장기 인플레이션에 대한 뭐 시장의 재해석, 아니면은 뭐 장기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 뭐 이런 것들을 한번 확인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이번 주에 닥친 게 아니겠는가, 뭐 그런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파산 경고등 켜진 메모리 반도체. 이게 뉴스가 나왔더라고요. 봤더니 빅3 적자만 10조가 넘었다, 뭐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삼성전자가 5조 5,800억 원 정도 손실이 났고요. 적자 났고, SK하이닉스가 3조 4,020억, 마이크론이 3조 원을 손실이 났네요. 그래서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더 하락할 경우 기업의 생존 위협이 있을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2분기가 더 전망이 암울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감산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요번에 감사 제일 늦게 한 게 삼성전자잖아요. 그렇죠? 삼성전자에서 감산해서 주가가 환호해서 올랐지만 현실은 다르다는 거죠. 회복이 매우 더디됩니다. 네, 더딘 상태고 2분기 전망이 더 암울한 상황이기 때문에 반도체에 대한 어떤 우려가 시장이 계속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 삼성전자도 지금 뭐 어떤 모습이 나오는지, 일본에 뭐 3천억 설비 투자를 한다고 뭐 이렇게 나오는데요. 삼성전자를 한번 볼 필요성이 있겠죠. 삼성전자 기술적 분석 보시면은 지금 먼저 내려왔어요. 그렇죠? 좀 내려온 상태예요. 그래서 60원 어떤 싸움이 있는데 코스피하고 비교를 한번 해볼 필요성이 있는데요. 코스피를 보시면은 거의 비슷하죠. 그렇죠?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지난주 금요일 날은 빠졌다가 양봉으로 끝났어요. 저점 마이너스 0.9%였는데 양봉으로 끝났거든요. 지금 장중 저점 63,600원이었네요. 6만원을 또 한번 이탈 시도를 하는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대차잔고도 상당히 좀 많이 늘은 상태라서 삼성전자가 약간 위험한 건 상황이거든요. 아마 이런 부분들, 뭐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회복되지 못하는 거, 그렇죠? 그런 것들. 그러니까 결국은 수요의 증가가 필요하다는 거죠. 수요가 증가하지 못하면 공급을 하는 기업들은 위험하다는 얘기 나옵니다. 근데 이걸 이제 볼 수밖에 없는 게 우리나라 삼성전자 영향이 굉장히 크죠. 그래서 아까 제가 코스피와 삼성전자 비교해드렸는데 거의 비슷한 차트의 모습이거든요. 6만원을 다시 테스트하는지도 상당히 중요한 관전 포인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에코프로. 에코프로가 요 근래 우리나라 시장 화두죠. 엄청나게 가서 시장을 이끌어간 주체가 에코프로인데 회장이 뭐 공시를 이용해서 매매를 한 1년 9개월 했다 뭐 이래가지고 또 문제가 구속되는 상황이 발생하는데, 시장에서 기다리는 것 중에 하나는 에코프로가 MSCI에 편입되는 그런 상황을 기다렸던 것 같아요. 근데 MSCI마저도 편입에 무산이 되는 그런 상황이 돼서 이 기업이 굉장히 좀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근데 이 에코프로가 2차전지잖아요. 근데 어저께 이제 2차전지에 대한 뉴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조지 소로스가 그 테슬라 물량을 전량 다 팔았다고 뉴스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가격 가지고 너무 오락가락한다 그래가지고 그 조지 소로스가 다 팔았다고 뉴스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2차전지들이 오늘 상당히 의미 있는 하루가 될 것 같아요. 한번 밀리던지 버티던지. 그래서 에코프로 어떤 이런 뉴스가 2차전지 뭐 조지 소로스의 어떤 뭐 테슬라 물량 전진과 이렇게 다 연관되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서 이걸 말씀드린 거예요. 그럼 오늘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은 이런 어떤 반도체 이런 뉴스를 봤을 때는 이제 자동차 정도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오늘 그들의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하는 하루가 돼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